안녕하세요. 옆집의사 김현규입니다. 여성분들이 여러 군데 관절이 동시에 아프다 그러면 보통의 의사라 그러면은 딱 한 가지 질환을 의심해 봅니다. 바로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이죠. 이 류마티스 관절염은 제일 중요한 것이 빨리 진단을 내려서 빨리 치료하는 것입니다. 한 논문에 따르면 발병 이 년 안에 치료를 한다 그러면 보통 완치될 수는 있지만 반대로 이 년이 넘어간 경우에는 완치될 확률이 떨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류마티스를 빨리 진단할 수 있는 또는 빨리 의심해 볼 수 있는 이 증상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자, 류마티스 관절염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이 첫 번째 증상은 여러 관절이 동시에 아픈 겁니다. 특히 그 중에서도 제일 흔하게 나타나는 게 이 바로 손인데요. 이 류마티스 관절염은 그 손 중에서도 특히 이 두 번째 근위지관절과 이 세 번째 중수지 관절 요곳에서 많이 생깁니다. 반면에 이 퇴행성 관절염은 요 손끝에 원위지 관절에 많이 생깁니다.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은 이 손가락 하나만 생긴 게 아니라 양쪽으로 대칭적으로 보통 많이 생기고요. 반면에 이 퇴행성 관절염은 하나, 두 군데서 또는 세 군데 이런 데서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손 다음으로 많이 생기는 곳이 이 손목과 발가락인데요. 역시 마찬가지 한 군데보다는 여러 군데 대칭적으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류마티스 관절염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이제 두 번째 증상은 조조강직입니다. 말 그대로 이 조조강직은 이 아침에 이제 이게 뻣뻣한 증상을 얘기하는데요. 우리 몸에 이제 관절에 염증이 생기면 어디든 관절이 이제 뻣뻣해지게 됩니다. 대표적인 게 이제 할머니들 무릎에 퇴행성 관절염이 있을 때 무릎이 뻣뻣한 경우죠. 뭐 버스 타고 가다가 일어날 때 에구에구 그러면서 일어나시잖아요. 그게 이제 관절염 증상 중에 하나인데, 이 류마티스 관절염은 특히 더 심합니다. 아침에 특히 일어났을 때 손이라든지 또는 손목이라든지 이런 곳이 한 시간 이상 뻣뻣하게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반면에 이 퇴행성 관절염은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아요. 보통 한 십 분에서 길어봐야 삼십 분. 그래서 만약에 아침에 일어났는데 내가 뻣뻣해진 증상이 한 시간 이상 지속된다 그러면 음, 류마티스 관절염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. 류마티스 관절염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이 세 번째 증상은 이 알 수 없는 피로감과 미열입니다. 이 류마티스 관절염은 이제 자가 면역 질환인데 자기 몸을 자기가 공격하는 겁니다. 한두 군데만 공격할 수도 있지만 보통은 전체를 다 공격할 수 있어요. 그게 피로감이나 미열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몇 주에서 뭐 길게는 몇 달까지 지속이 될 수 있는데요. 그리고 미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십팔 도를 넘어가지 않는 삼십칠 점 육 이렇게 말 그대로 미열이 나타나게 됩니다. 만약에 이 삼십팔 도를 넘어가는 그 열이 나타난다 그러면 이거는 류마티스보다는 다른 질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뭐 예를 들면 세균성 감염이라든지 또는 뭐 통풍 뭐 그런 것들, 그런 게 있으면 일단은 검사를 다시 해보셔야 됩니다. 방금 제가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. 본인이 만약 이 세 가지 증상이 보합되신다 그러면 얼른 병원에 가셔서 어, 진료를 받아보시고 필요한 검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류마티스 관절염은 발병 이 년 안에 진단을 내려서 치료를 하면 완치될 수 있는데 그 이상 넘어가면 완치될 확률이 떨어지게 됩니다. 손 같은 경우도 이걸 계속 내버려두면 위 그림처럼 이 손가락이 세 개 방향으로 이렇게 심하게 변형이 되는 증상이 생길 수가 있고, 또 이 작은 관절뿐만 아니라 무릎 같은 큰 관절도 침범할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진행이 되면 결국은 나중에 인공관절 수술까지 하게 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. 이렇게 진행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가벼운 활동도 되게 힘들어 하시고 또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삶의 질이 너무 떨어지게 됩니다. 게다가 류마티스 관절염은 이 관절뿐만 아니라 심한 경우에는 이제 내부 장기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. 대표적인 게 이제 심장과 이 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. 어, 하지만 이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. 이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 기술은 그동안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진단만 빨리 되고 치료만 잘 받으신다 그러면 충분히 앞에 얘기했던 그 무서운 질환들에 대해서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근처 병원 가셔서, 특히 류마티스 외과라고 과도 있습니다. 방문하셔서 진료를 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